여러분, 다이어트를 위해 곤약밥이나 현미밥을 드신 적 있으신가요? 배우 송혜교, 한지민도 곤약밥으로 다이어트를 했다고 하는데 정말 밥만 바꾸면 살이 빠질까요? 오늘은 곤약밥, 현미밥, 귀리밥이 다이어트에 효과적인지 따져보고 각각의 장단점과 어떻게 먹는 것이 가장 좋은지 알아보겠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체중 관리에 가장 적합한 밥을 고르실 수 있을 겁니다. 안녕하세요. 요즘 다이어트를 한다고 하면 곤약밥, 현미밥, 귀리밥을 많이들 드시죠? 저도 곤약밥이 정말 다이어트에 효과적인지 궁금해서 직접 알아봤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이 밥들이 체중 감량에 진짜로 효과가 있는지 그리고 각각의 장단점은 무엇인지 알아볼 거예요. 사실 백미밥이나 흰빵 같은 정제 탄수화물은 혈당을 빠르게 올리고 체중 증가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어요. 그래서 다이어트하는 분들 사이에서 대체 곡물이 인기를 얻고 있는 거죠. 그런데 이런 곡물이 정말로 다이어트에 도움이 될까요? 오늘 이 영상에서 사실에 근거한 정보로 그 궁금증을 풀어드리겠습니다. 1. 곤약밥 포만감과 칼로리 다이어트의 핵심. 먼저 곤약밥을 살펴볼게요. 곤약은 수분이 97.3%로 대부분이 물로 이루어져 있어 칼로리가 매우 낮습니다. 100g당 약 6kcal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많이 먹어도 열량 부담이 적습니다. 다이어트를 하는 분들이 많이 찾는 이유도 바로 이 낮은 칼로리 덕분이죠. 곤약 속에 있는 글루코만난이라는 식이섬유는 장에서 음식물 흡수를 지연시켜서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것을 방지합니다. 또한 이 식이섬유는 장내에서 끈적하게 녹아 지방을 흡착한 뒤 체외로 배출되기 때문에 다이어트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쉽게 말하면 곤약밥은 포만감은 주면서도 열량이 적어 식사량을 줄이지 않더라도 체중 조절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식품입니다. 그러나 한 가지 기억해야 할 점은 곤약밥만 먹어서는 영양소가 부족할 수 있다는 점이에요. 곤약은 수분과 섬유질이 많지만 단백질이나 필수 비타민이 부족하기 때문에 균형 잡힌 식사를 위해 단백질과 다른 영양소를 보충해줄 반찬이 필요합니다. 또한 곤약밥은 장내에서 수분을 많이 흡수하기 때문에 충분한 수분 보충이 필수적입니다. 만약 수분을 충분히 섭취하지 않으면 변비나 소화 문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곤약밥을 드실 때는 물이나 차를 함께 마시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곤약밥을 먹으면 살이 빠질까요? 곤약밥은 낮은 칼로리와 포만감 덕분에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될 수 있지만 단순히 곤약밥만으로 다이어트를 성공하기는 어렵습니다. 균형 잡힌 식단과 꾸준한 운동이 함께 이루어져야 효과적입니다. 곤약밥을 드실 때는 반드시 단백질과 다른 영양소를 함께 섭취하세요. 또한 곤약은 소화가 잘 되지 않기 때문에 과도하게 섭취할 경우 장내 부담을 줄 수 있어 하루에 한 끼 정도로 제한하는 것이 좋습니다. 2. 현미밥, 영양소가 가득한 비정제 탄수화물. 다음은 현미밥입니다. 현미는 비정제 탄수화물로 곡물의 껍질이 남아있어 영양소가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백미와 달리 식이섬유, 비타민 B군, 미네랄이 많이 포함되어 있어 혈당 관리와 소화에 도움을 줍니다. 현미에는 리놀렌산이 함유되어 있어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당 조절에도 효과적입니다. 이 때문에 당뇨 환자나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고자 하는 분들에게 좋은 선택입니다. 현미의 또 다른 장점은 포만감이 큽니다. 현미에 들어있는 식이섬유 덕분에 포만감을 오래 유지할 수 있어 식사량을 조절하는 데 큰 도움이 되죠. 게다가 항산화 작용을 하는 피트산이라는 성분이 있어 암 예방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피트산은 미네랄 흡수를 방해할 수 있기 때문에 굴, 멸치, 소고기와 같이 미네랄이 풍부한 반찬을 함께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현미밥은 모두에게 좋은 선택인가요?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현미밥은 건강한 선택이지만 신장 기능이 저하된 당뇨 환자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현미에는 인과 칼륨이 많이 들어있는데 이는 신장에 무리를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백미밥이 더 나은 선택일 수 있으니 신장 기능에 문제가 있는 분들은 반드시 의료진과 상담해 주세요. 3. 귀리밥, 단백질과 섬유질이 풍부한 슈퍼푸드. 다음은 귀리밥입니다. 귀리는 타임지 선정 10대 슈퍼푸드 중 하나로 다른 곡류보다 단백질 함량이 높고 필수 아미노산이 풍부합니다. 귀리에는 베타글루칸이라는 수용성 식이섬유가 들어있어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당 상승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귀리에는 폴리페놀과 같은 항산화 물질도 풍부해 성인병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특히 베타글루칸은 장내 노폐물을 배출하는 역할을 해 소화 건강과 다이어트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귀리밥을 먹으면 장내 독소와 노폐물이 배출되고 포만감을 유지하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귀리밥은 단백질 함량이 높아 다이어트를 하면서도 근육을 유지하려는 분들에게 좋은 선택입니다. 귀리밥은 또한 칼슘 함량이 높아 어린이와 노인에게도 매우 유익합니다. 성장 발육을 돕고 골밀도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균형 잡힌 식단의 일환으로 적합합니다. 귀리밥은 누구에게나 맞는 밥인가요? 귀리밥은 영양소가 풍부하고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 식품이지만 잡곡에 익숙하지 않은 분들이나 소화력이 약한 분들에게는 가스가 차거나 소화불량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처음 귀리밥을 드시는 분들은 소량으로 시작해서 몸이 적응할 시간을 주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귀리에는 수용성 식이섬유가 많이 포함되어 있어 장 운동을 촉진하지만 과다 섭취 시에는 장을 과도하게 자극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귀리밥을 처음 먹기 시작할 때는 조금씩 먹어보고 자신의 소화 상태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귀리밥을 섭취할 때는 다른 곡물과 함께 섞어 먹는 방법도 좋습니다. 예를 들어 현미나 백미와 함께 섞어서 먹으면 소화 속도가 완만해지면서 포만감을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특히 귀리의 베타글루칸 성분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심혈관 건강에도 도움을 주기 때문에 소량이라도 꾸준히 섭취하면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4. 잡곡밥 섭취 시 주의사항, 소화력과 개인 맞춤 선택 계속. 어린아이들이나 노인 그리고 소화기관이 약한 분들은 백미밥이 더 적합할 수 있습니다. 잡곡밥은 식이섬유가 풍부해 소화를 촉진하는 역할을 하지만 그만큼 소화되는 과정에서 수소와 탄산가스를 발생시켜 가스팽창이나 복부 불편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만약 곤약밥이나 현미밥, 귀리밥을 먹고 복통이나 설사 같은 증상이 나타난다면 소화 흡수율이 떨어졌다는 신호일 수 있으니 섭취량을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잡곡의 종류에 따라서 소화에 미치는 영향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현미는 껍질이 남아있기 때문에 소화 속도가 상대적으로 느리고 소화기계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반면 귀리는 수용성 식이섬유가 많아 장내 노폐물 배출에 도움을 줄 수 있지만 섬유질에 예민한 사람들에게는 가스 생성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잡곡밥을 섭취할 때 어떻게 소화에 부담을 줄일 수 있을까요? 첫 번째로 소량부터 시작해 천천히 섭취량을 늘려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처음부터 잡곡밥을 많이 먹으면 소화가 어려워질 수 있으므로 소량으로 시작해 몸이 적응할 시간을 주는 것이 좋아요. 두 번째로 곡물의 종류를 잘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현미나 귀리와 같이 식이섬유가 많은 곡물은 소화가 잘 되는 곡물인 찹쌀이나 백미와 섞어 먹는 방법을 시도해보세요.
이렇게 하면 식이섬유의 양을 적절히 조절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잡곡을 섞을 때 오랫동안 불려놓고 조리하는 것도 소화를 돕는 방법입니다. 잡곡을 충분히 불리면 식이섬유가 부드러워져 소화가 훨씬 쉬워집니다. 그리고 다이어트를 위한 곤약밥을 먹을 때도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곤약은 칼로리가 낮고 포만감이 크지만 식이섬유가 많아 소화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특히 과도하게 섭취하면 장에 부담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곤약밥을 먹을 때는 충분한 물을 함께 섭취해 변비를 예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5. 식사 구성의 중요성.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해야 효과적. 단순히 밥 종류만 바꾸는 것이 다이어트의 유일한 해결책은 아닙니다. 곤약밥, 현미밥, 귀리밥을 섭취하더라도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다이어트에 성공하려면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비타민, 미네랄이 골고루 포함된 식단을 구성해야 합니다. 특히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곤약밥이나 현미밥이 포만감을 주더라도 단백질이 부족하면 근육 손실이 발생할 수 있고 이는 다이어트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식사 때마다 생선, 닭가슴살, 두부와 같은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고 채소를 곁들이면 체중 감량과 건강을 동시에 유지할 수 있습니다. 곤약밥, 현미밥, 귀리밥을 섭취할 때 어떤 반찬이 좋을까요? 곤약밥에는 단백질이 부족하므로 계란찜이나 두부조림과 같은 고단백 반찬을 곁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현미밥에는 굴, 멸치, 소고기와 같은 미네랄이 풍부한 음식을 함께 섭취하여 피트산으로 인한 미네랄 흡수 저하를 보완할 수 있습니다. 귀리밥에는 신선한 채소와 견과류를 곁들이면 영양의 균형을 맞출 수 있습니다. 6. 곤약밥, 현미밥, 귀리밥 중 어떤 것을 선택해야 할까? 이제 곤약밥, 현미밥, 귀리밥 각각의 장단점을 알아봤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밥을 선택해야 할까요? 정답은 개인의 목표와 건강 상태에 따라 다르다는 것입니다. 곤약밥은 낮은 칼로리로 체중 감량을 목적으로 할 때 좋은 선택입니다. 하지만 단백질이나 다른 필수 영양소가 부족할 수 있으므로 단백질 보충이 필수입니다. 현미밥은 혈당 조절과 포만감 유지에 도움을 주지만 신장 기능이 약한 사람에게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현미밥을 먹으면서 미네랄 보충도 신경 써야 합니다. 귀리밥은 영양소가 풍부하고 특히 단백질과 섬유질 함량이 높아 근육량 유지와 소화 건강에 좋은 선택입니다. 하지만 소화력이 약한 분들은 소량씩 천천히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각각의 밥은 체중 감량과 건강 유지에 모두 장점을 가지고 있지만 자신의 건강 상태와 식습관에 맞는 선택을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오늘은 곤약밥, 현미밥, 귀리밥이 다이어트에 어떻게 도움이 되는지 각각의 장단점과 주의사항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결론적으로 체중 감량을 위해 밥을 바꾸는 것은 효과적일 수 있지만 균형 잡힌 식단과 개인의 소화 상태에 맞는 선택이 필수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단백질과 채소를 충분히 섭취해 영양의 균형을 맞추는 것이 중요하죠. 여러분에게 맞는 밥은 무엇인지 생각해 보시고 지금부터 건강한 식습관을 시작해 보세요. 궁금한 점이 있거나 더 알고 싶은 정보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건강을 위한 더 많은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